우리들의 아침 운성입니다. 매일 분주하게 종종 걸음치며 달려가던 일상 속에서 이 귀한 순간들을 당연하게만 여겼죠. 우리들의 아침은 다시 못 올 귀한 아침입니다. 다시 맞이하는 이 아침, 우리들의 숨과 우리들의 빛과 우리들의 소리를 함께 나누는 순간. 안녕하셨나요? 우리들의 아침, 운성입니다. 고요한 밝음으로 우리 안의 무한 가능성의 빛을 내며 울려오는 생명의 소리. 지금 여기에 현존하는 숨빛 소리. 숨을 들이마심을 또렷이 알아차립니다. 내 쉬고 있음을 또렷이 압니다. 머리 정수리로부터 발 끝까지 근, 골, 기, 혈 세포들이 깨어납니다. 몸과 마음을 향해 인사를 건넵니다. 두려움과 긴장됨, 슬픔과 괴로움이 부드럽게 녹아내립니다. 성성적적 깨어나 묻습니다. 지금 이러한 줄 아는 이것은 무엇인가? 다시 아침을 맞는 그대, 뚜벅 뚜벅 세상으로 나아갈 맑은 기운 채워졌습니다.
1월 12일 월요일 관음재일 아침 이 한 편의 시와 함께 시작합니다. 물 위에 쓴 시 정호승. 내 천 개의 손 중 단 하나의 손만이 그대의 눈물을 닦아주다가 내 천 개의 눈 중 단 하나의 눈만이 그대를 위해 눈물을 흘리다가 물이 다하고 산이 다하여 길이 없는 밤은 너무 깊어 달빛이 시퍼렇게 칼을 갈아가지고 달려와 날카롭게 내 심장을 찔러 이제는 내 천 개의 손이 그대의 눈물을 닦아줍니다. 내 천 개의 눈이 그대를 위해 눈물을 흘립니다. 맑은 기운이 가득한 음력 11월 24일 관음재일 아침입니다. 자비가 가득하신 관세음보살님과 함께하는 오늘, 시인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은 누군가를 위해 기꺼이 당신의 심장을 내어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우리 모두는 천 개의 손과 천 개의 눈을 가졌지만 처음엔 그중 단 하나의 손과 눈으로만 그대를 사랑했습니다. 적당한 거리를 두고 내가 가진 것 중 아주 작은 일부만 계산하며 나누었던 것이지요.
삶은 때로 우리를 길이 없는 밤으로 몰아넣습니다. 물이 다하고 산이 다해 발 디딜 곳 없는 절벽 끝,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는 그 순간이 결국엔 찾아옵니다. 그때 시퍼런 달빛이 칼날이 되어 내 심장을 찌릅니다. 허나 이 칼날은 잔인한 고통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잠든 불성을 깨우는 준엄한 각성. 내 아픔이 이토록 뼛속까지 시린데 그대의 아픔은 오죽하겠는가. 이 아픈 칼날은 누구의 손길일까요? 날카로운 통증 끝에 시인의 단 하나뿐이던 손과 눈은 드디어 1000개로 확장이 됩니다. 이젠 계산기 두드려야만 했던 과거의 두려움을 벗어나와 내 일부만이 아니라 나라는 존재가 원래 따로이 없었음을 알았으니 이 전신을 다하여 그대들의 눈물을 닦아내기 시작한 겁니다. 법화경 관세음보살 보문품에서 말씀하시는 관음보살의 중생 고통을 향한 준엄한 방편. 어머니 관세음보살은 상처받은 치유자. 내 가슴 찢어지는 통증을 겪어본 사람은 남의 숨겨진 상처가 너무도 잘 보이니까 온전히 어루만질 천 개의 손, 천 개의 눈을 얻게 된 것입니다. 고통이 자비로 승화된 경이로운 순간.
물 위에 글씨 써본 적 있으신가요? 쓰는 찰나 사라지죠. 그 어떤 흔적도 남지 않아요. 대승 경전 속에 출현하시는 보살님들처럼 내가 베풀었다라는 그 생각조차 흐르는 저 물결에 흘려 보내는 심정. 누군가의 눈물을 아낌없이 닦아주고도 내가 닦아주었었단 상을 굳이 남기지 않는 마음. 닦아준 손도 흘린 눈물도 물결 위에 훨훨 뛰어보내고 다시 텅 빈 충만의 마음으로 마주하는 이 순간, 그대와 나는 본래 둘이 아니었음을 공성의 한 바탕 위에 함께 손 맞잡고 둥근 원의 춤을 춥니다. 우주 만다라 춤입니다. 천 개의 팔로 장엄하여 중생을 널리 보호하시고 천 개의 눈에서 나오는 광명으로 세상을 두루 비추시나이다. 우리가 오늘도 열심히 독송 기도하는 천수경은 보살의 춤사위를 그렇게 노래합니다. 오늘 아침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기로 합니다. 나는 지금 누군가에게 단 하나의 손만, 그것도 아주 무수히 고민 고민 한 다음 겨우 삐죽이 내밀고 있진 않은지, 그 한 번 낸 마음, 여기 내가 내었다 라고 한껏 티내고 싶어서 안달이었진 않은지, 때론 그조차도 낼 힘이 없어서 마음문 굳게 닫고서 길 없는 밤 속으로 홀로 갇혀 숨어 있었던 건 아닌지 말이에요. 만약에 지금 이 마음 언저리가, 이 몸 언저리가 아프시다면 그 아픔은 심장을 깨워 천 개의 손을 갖게 해주려는 저 달빛의 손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음력 24일 관음재일을 맞을 적마다 마음 거울 비춤터 우리 절에 가서 예를 올리고 가만히 내 마음 비추어 보아요. 멀리까진 안 봐도 되니까 내 곁에 있는 저 소중한 사람들 눈물부터 보아주고 닦아주고 한바 없이 흘려 보내주는 관세음의 화신으로 나도 한번 살아보련다고. 이제는 내 천 개의 손이 그대의 눈물을 닦아줍니다. 내 천 개의 눈이 그대를 위해 눈물을 흘립니다. 물 위에 쓴 시처럼 걸림없고 흔적 없는 대자유의 하루 되시기를 축원드리며 곽진언의 응원 함께 듣습니다. 내일 여기서 우리 만날까요? 잘 다녀오세요.
사람들 틈에서 외롭지 않고 잿빛 도시가 익숙해져요. 10평 남짓 나의 집이 아늑한 걸요. 한 번쯤 멋지게 살고 봤는데 이제는 많이 지치나 봐요. 괜찮다고 말하는 게 편안해져요.
누구나 알고 있듯이 누구나 그렇게 살듯이 나에게도 아주 멋진 날개가 있다는 걸 압니다. 당당하게 살거라 어머니의 말씀대로 그때처럼 억지처럼 축 처진 어깨를 펴봅니다. 세상을 바꾸겠다며 집을 나섰던 아이는 내가 아니지만 그래도 힘을 내자. 누구나 알고 있듯이 모두가 그렇게 살듯이 나에게도 아주 멋진 날개가 있다는 걸 압니다. 당당하게 살거라 어머니의 말씀대로 그때처럼 억지처럼 축 처진 어깨를 펴봅니다.